자, 안녕하세요. 주식특파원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카카오 그룹주, 자, 카카오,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자, 이 세 종목 계속해서 또 집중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카카오를 보시게 되면요. 지금 박스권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지금 모아가고 있는 전형적인 흐름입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 강하게 반등을 했고 오늘 눌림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눌림은 단순 조정일까요? 아니면 본격적인 상승 전에 숨고르기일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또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마지막에 제가 드리는 또 선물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주가는요 59,400원, 이 구간에서 67,800원 이 구간까지 지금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난 6월 최고가 71,600원, 여기를 찍고 나서 조정을 거쳤죠. 자, 그런데 중요한 점은요, 최근 거래량이 보시면 줄고 있어요. 어제 거래량 상당히 좀 들어왔다가 오늘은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줄고 있는데 세력이 물량을 지금 소화하고 있다라는 신호로 해석할 수가 있고요. 지난주 금요일 반등이 나왔고 오늘 눌림이 나왔지만 거래량이 크지 않다라는 건 조정이 마무리되고 다시 돌파를 준비하는 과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핵심은 이 자리입니다. 67,800원 이 구간을 넘어서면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하는 거고요. 본격적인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래서 이만큼 상승분에 이만큼이 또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요. 자, 현재 최근 외국인과 기관이 차익 실현을 좀 하면서 비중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중을 조금 줄였는데, 자, 하지만 중요한 건 이 프로그램이에요. 프로그램이 매도를 유도하면서 지금 본전 구간에서 이 개인이 털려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던지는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세력이 그대로 받아가고 있다라는 구조이죠. 자, 외국인과 기관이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비중 조절 수준이기 때문에, 자, 눌림은 곧 기회라는 거 해석할 수가 있고, 특히 오늘 같은 날 거래량이 크지 않은 그런 눌림은 오히려 상승 전에 자, 재정비 과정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페이도 마찬가지로 지금 그런 흐름이 좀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카카오페이는 지금 순매수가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이 저점 부근에서 물량을 사들이는 그런 움직임 나와주고 있는 거고요. 카카오페이는 이제 이 구간에서 하락을 할 때 공매도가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이 구간에서 위로 치면서 물량을 받아가는 그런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이제 카카오뱅크도 위로 올리면서 물량을 사들이는 이제 프로그램 매수를 볼 수가 있고요. 기관은 계속해서 이 저점에서부터 물량을 사들이고 있죠. 위로 치면서 사는 거.
자, 그리고 자, 누르면서 사는 패턴, 자, 위로 치면서 사는 패턴, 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고, 외국인들이 지금 물량을 매도를 하고 있지만 이 구간에서 이제 기관은 계속해서 물량을 사들이고 있고 개인도 물량을 사들이고 있는데, 이 외국인의 물량을 지금 개인이 다 받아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연기금도 사고 있고 기타 법인을 사고 있고, 자, 흐름은 역시 상승 방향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카카오 지금 검색을 하게 되면요, 카카오에 대한 이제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지금 DS증권에서 카카오 목표가를 상향을 했죠. AI 공격수로 카카오를 지명을 했고요. 수비수는 네이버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목표 주가를 이 88,000원으로 상향을 했어요. 80,000원에서. 그리고 이제 AI 슈퍼앱 개편이 본격화되면서 카카오는 단순한 메신저가 아니라 AI 기반의 생활 필수 앱으로 진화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자, 이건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이제 실질적인 성장 동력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카카오페이 증권에서는요, 이런 이슈가 또 나오고 있어요. 업계 최초로 토요일 배당금 지급 시행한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배당 혁신을 보여주고 있어요. 업계 최초로 배당을 지급하고, 자, 공휴일 배당에 이어서 토요일 배당까지 시스템 구축을 완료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 자금 회전성과 편의성이 크게 개선되는 혁신입니다. 단순 뉴스가 아니라 이 카카오페이 증권이 금융 서비스에서 한 단계 차별화를 보여주는 그런 사례라고 볼 수가 있고요. 카카오뱅크는 이번에 민생회복 소비 쿠폰 사전 안내 서비스를 개시한다라는 소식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자, 2차로 22일 날 22일부터 이제 2차 민생회복 소비 쿠폰 주요 채널로 카카오뱅크가 참여를 합니다. 최대 10만 원의 이제 소비 쿠폰을 지급하고요. 체크카드로 바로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점. 그리고 내수 회복 소비 진작 효과를 카카오뱅크가 직접 흡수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카카오그룹의 이제 시너지가 나고 있는데요. 자, 모회사 이 카카오가요, AI 슈퍼앱 전략을 통해서 이 카카오페이 증권, 카카오뱅크가 동반해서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카카오페이 증권은 금융 서비스 혁신, 주말 배당 시스템을 만들어냈고, 그리고 카카오뱅크는 민생 소비 쿠폰으로 실질 수요를 확대해 나가고 있고요. 즉 카카오그룹 전체가 이 AI 그리고 금융 플랫폼, 그리고 내수 소비 진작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로 묶이면서 성장성을 동시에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카카오는요, 박스권 상단 돌파를 앞둔 매집 구간에 있고요. 거래량 줄어든 눌림은 세력의 물량 소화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개인이 본전 구간에서 털려나가는 사이에 외국인 기관이 비중을 조절하면서 다시 물량을 채워가는 모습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자, 67,800원 돌파는 시간 문제로 보여집니다. 돌파 시에는요, 강한 거래량 동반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꼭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가지고 계신 분들, 제가 이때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계속해서 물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매도하지 마시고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전고 돌파 여부 확인하면서요. 이 전고점에서는 한번 물량 소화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자, 따라서 오늘 같은 눌림은 오히려 기회, 그리고 분할 매수, 그리고 저점 매집 전략이 유효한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듯이 이 구간에서 이제 저점에서 다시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공략해야 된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 눌림 걱정하지 마시고요. 차분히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상승은 지금부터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요. 자, 더 많은 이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실시간 대응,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위에 제 번호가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010-8239-1202, 제 개인 번호고요. 이 번호로 카카오라고 문자 남겨주시거나 또 페이이면 또 뱅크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뱅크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맞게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도와드릴 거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방 또 입장을 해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창과 그리고 설명란에 보시면 링크가 있어요. 텔레그램방 링크 입장하셔가지고 카카오 또는 페이, 뱅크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브리핑 내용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로보스타 같은 경우도 로봇주 계속해서 전고점 돌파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하세요. 제가 말씀을 드렸죠. 체크하세요. 체크하신 분들 수익 내셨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 또 문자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로보로보도 마찬가지로 슈팅 나왔죠. 우리가 공략을 했고 계속해서 홀딩하면서 오늘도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고요. 자, 이런 부분들 제가 딱딱 잡아드리고 있고, 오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계속해서 추세 상승하고 있죠. 자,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가 또 수익을 내고 있고요. 그리고 두산테스나, 그리고 휴림로봇, 그리고 오늘 로봇주랑 그리고 반도체주, 그리고 바이오주 상승이 많이 나왔죠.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시장 섹터 잡아드리고 있고 수익을 어떻게 내고 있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에 대한 체크, 브리핑 내용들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또 카카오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렸죠. 저희 방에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구간 어떻게 흐름 나와주고 있는지 제가 계속해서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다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몸집을 굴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오늘 반등이 나와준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 다 체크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오시면 도움을 많이 받아보실 수가 있고 수익 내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몇 년 전부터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6개월 재테크 맞춤형 1억 원 목돈 만들기 복리투자 플랜 프로젝트인데요. 뭐 말이 거창한데 소액으로 6개월 만에 목돈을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자, 이게 정말 가능할까라고 의구심을 가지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실제로 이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놀라고 계십니다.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자, 6개월 동안 안정적으로 계좌를 불려서 최종적으로 1억 원 이상을 만드는 겁니다. 무작정 몰빵하거나 단타 치는 방식이 아니라 안정적으로 계좌를 키워가는 전략이에요. 천천히 꾸준히 쌓아가다 보니 실제 참여자분들도 이 저처럼 키움증권 대회에서 상위 1% 성과를 내면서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무 종목이나 던져드리지 않습니다. 6개월 동안 직접 기업 탐방을 다니고요. 자료를 모으고 수급을 확인한 종목들로만 포트폴리오를 짭니다. 자, 그래서 수익이 절대로 안 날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작년, 재작년에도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적게는 이 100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1억을 넘긴 사례도 나왔습니다. 자, 물론 중간에 손절한 부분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는요, 누구보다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꾸준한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누구보다도 안전하게 이렇게 매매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여러분들 큰 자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100만 원이라도 100만 원 또는 200만 원, 자, 이런 소액으로도 충분히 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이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셨던 분들도요, 단순히 이렇게 따라오기만 하셨는데도 이런 결과를 내셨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될까 하고 반신반의하셨던 분들이요, 막상 경험해 보시고는 이렇게 간단한데도 수익이 나네 하면서 놀라곤 하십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은 단순해야 합니다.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어렵습니다. 욕심을 내려놓고요, 정해진 흐름대로만 따라오시면 50대, 60대 은퇴를 앞두신 분들, 육아휴직 하시는 분들, 그리고 모든 직장인 분들도 다 가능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이 6개월 만에 1억이 가능할까요? 자, 그 비밀은 바로 이 복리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첫 달에 20% 수익을 냈다고 가정합시다. 자, 그럼 둘째 달에도 20%를 수익을 냈다고 하면 단순히 이 40%가 아니라 44%가 됩니다. 자, 왜냐하면 첫째 달에 불어난 원금에 다시 20%가 더 붙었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수익 위에 수익이 더해지는 구조, 즉 복리 효과가 시간이 지날수록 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만듭니다. 자, 그래서 작년에 참여하셨던 분들, 자, 100만 원으로 시작해서 이 6개월 만에 1억이 넘는 성과를 실제로 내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이 바로 시작하기에 최고의 시점이에요. 자, 주식시장은요, 늘 변동성이 있지만 꾸준히 그리고 안정적으로 그리고 욕심 없이 따라가기만 해도 6개월 후에는 전혀 다른 결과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프로젝트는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비용이나 수수료는 전혀 없습니다. 저 역시 여러분들과 똑같이 같은 종목에 직접 투자하면서 같은 성과를 내고 있다는 점에서 신뢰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39-1202, 자, 이 번호로 지금 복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참여 방법과 자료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주식이 결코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복리의 힘을 경험해 보시면 작은 돈이라도 큰 결과를 만들 수 있다는 걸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6개월 뒤에 웃으면서 참여하길 정말 잘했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 투자에서 중요한 건 단순히 수익이 아닙니다. 손실 없이 꾸준히 안전하게 계좌를 불리는 것, 그게 바로 진짜 실력이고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가치입니다. 자, 이번 6개월 프로젝트가 여러분께도 큰 전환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꼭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자, 댓글창 그리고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자, 이번에 새롭게 소수 인원만 참여 가능하게 또 오픈을 했습니다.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이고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시청자분들만 오셔서 수익도 보시고 공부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입장을 바로 안내해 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제 번호, 자, 010-8239, 자, 1202. 자, 이 번호로 제 개인 번호로 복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바로 여러분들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뭐예요?
자, 수익도 수익이지만 우리는 손실 없이 자, 여러분들 안전하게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반드시 보여드릴 테니까 진정한 수익이 무엇인지 여러분들 꼭 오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 남은 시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자, 이 프로젝트 방에서 여러분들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